안녕하세요. 해피마망이에요. 오늘은 아침부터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내려서 바깥을 보면 뿌옇게 운무가 낀 듯 분위기가 아주 제법 좋아요. 비가 와서 장마가 져서 피해가 없었으면 참 좋겠어요. 오늘은 저희 날씨 분위기에 맞게 제가 한번 커피를 마시려고 하는데, 그동안은 제가 커피 기계에서 원두커피를 한 잔 뽑아서 마셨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날씨에 맞게 조금 기분을 내보려고요. 저희 집에 이런 액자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액자의 포트와 똑같은 포트가 저에게도 있답니다. 예전에 스페인 여행 갔을 때 사왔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오늘은 모카 포트에다가 커피를 내려보려고 그래요. 잠깐만요. 이 모카 포트를 이렇게 열면은 여기에다가 물을 붓고 이 커피를 넣고 해서 요거를 끓이면은 이게 나오거든요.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요 모카포트를 가정에서 사용을 한다 그래요. 요거는 가정의 필수품처럼 사용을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요 포트에다가 커피를 끓여서 그 에스프레소 그 한 잔을 마시는 게 그 유럽 사람들의 일상이라고 그래요. 그렇지만 저는 그 에스프레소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늘 아메리카노를 뽑아서 마셨죠. 요거는 꽃친구님이 주셨던 그런 커피예요. 저희 집에 원두만 있었는데 요것이 있어서 오늘 커피를 내리는데도 훨씬 좋을 거예요. 물을 스푼으로 떠서 요 포트에 망에다 넣습니다. 하나, 둘, 이 망이 꽉 차도록 그렇게 넣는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그 유럽 사람들은 아주 진하게 이 모카포트를 아침에 끓이는 냄새, 우리가 된장국 끓이는 냄새에 일어나는 것처럼 그분들은 모카포트에 이 커피 끓이는 냄새를 맡고 그리고 아침 하루를 시작을 한다 그래요. 굉장히 낭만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커피를 꾹꾹 눌러서 이렇게 한번 담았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요.
이렇게 뚜껑은 돌려서 닫아주면 됩니다. 제가 이거 혼자 핸드폰으로 카메라를 찍으면서 하기 때문에 <laughs> 막 버벅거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뚜껑을 꼭 닫지 않으면은 이 사이로 막 물이 셀 수도 있어요. 이게 끓을 때. 그래서 뚜껑을 꼭 닫아줍니다. 뚜껑을 꼭 닫은 다음에는 요 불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는데, 그냥 올려놓으면은 얘가 이렇게 맞닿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모카포트를 사용할 때 이런 산바리를 써요. 그래서 이 산바리를 얹어주고 포트를 이렇게 놔줍니다. 그리고 아주 약한 불로 이렇게 불을 켜줘요. 이렇게 불을 켜주고 이게 보글보글 끓어오르면서 뚜껑도 달싹달싹 하기도 하고 잘못하면 이게 딱 끓어 넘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봐줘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모카포트에 불을 붙이고, 저는 여기 요것도 친구님께서 포르투갈 여행 갔을 때 사다 준 그 에스프레소 잔이에요. 요거는 집에 있던 거고, 오늘은 저는 이 잔에다가 커피를 마시려고 해요. 그동안 폭염이 아주 괴로울 정도였는데 오늘 비가 주룩주룩 오니까 아주 시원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씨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안개처럼 뿌옇게 앞이 가려질 때 저는 그게 보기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커피가 끓는 동안에 잠깐 창밖의 풍경을 볼게요. 안개 낀 것 같죠? 저희 집에 그 베란다에는 식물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키우시는 분들에 대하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소소하게 이것저것 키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창에 맺힌 그 빗방울들도 저는 참 좋아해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도 저한테는 소소한 행복이에요. 그렇지만 이 장마로 인해서 그 장마 피해를 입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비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안 생기도록 비가 적절히 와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포트에 물이 아직은 끓지 않네요. 제가 불을 조금 높여볼까요?
이제 이게 끓는가 봐요. 커피 그 향이 막 풍기고 있어요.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끓기 시작하면 여기로 커피들이 막 뽕뽕뽕뽕 솟아난답니다. 분수처럼. 아직 물이 끓지 않아서 지금은 솟아오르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커피 향은 아주 좋게 올라오는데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찐득찐득한 그런 에스프레소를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솟아오르고 있죠? 뽀글뽀글뽀글뽀글. 어우, 뚜껑을 닫아야 되겠어요. 넘쳤습니다. 불을 약간 줄여주고, 창밖에는 비 오고요. 집안에서는 커피 끓는 소리가 들리고요. 커피 향이 온 집안에 퍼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네요. 얘는 장미 허브예요. 제주도에 계시는 그 식물 친구님에게 받은 거거든요. 화분에 심지 않고 물에다 꽂아서 이렇게 놔뒀답니다. 커피가 다 나왔어요. 얘를 조금만 더 졸여줍니다. 이제 불을 한번 꺼볼까요? 이 커피를 먼저 저는 에스프레소 잔에다가 부어볼게요. 두 잔이 나오고 머그잔으로는 3분의 1 정도가 나오네요. 요게 에스프레소 컵으로 하면은 3잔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에스프레소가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이 아이와 닮은 모카포트에다가 커피를 끓였어요. 커피 한 잔 나누면서 우리 친구님들하고 좋은 시간 오후에도 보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끊어요.